안녕하십니까. 구미소스 타이밍 서유창입니다. 자, 5월 13일 토요일 편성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토요일 서울과 제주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 일단 승부처 하이라이트 경주들 먼저 꼽아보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쪽에서는 4, 5, 4, 5, 7, 4, 5, 7, 4, 5, 7, 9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제주는 2, 2, 5, 6. 네, 이렇게 꼽아 놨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첫 번째 초반 쇼부처가 되겠고, 여기가 제주 메인입니다. 여기도 재미있는 승부가 강소스, 강한 도전이 가능한 판이 되겠고, 지금 올라오고 있는 소스가 내용이 좋은 게 있어서, 그 다음에 서울 4경주가 여기가 단통 한방, 여기가 중배당으로서 강하게 환수를 뽑아내는 서울 메인 잡고 가고요. 여기가 이제 마지막 끝내기 승부가 되겠습니다. 자, 1경주 곧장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1경주 96 1200 11두가 나오는 별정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일 먼저 소개해드릴 수 있는 말은 여기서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챔피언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챔피언이 지금 1400 뛰고 직전에 1300 뛰고 이번 경주는 거리가 1200입니다. 자, 거리를 줄여서 뛰는 게 얘한테는 훨씬 더 유리할 수 있는 말입니다. 이 전개 스타일 자체는 선입 추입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렇다고 해서 아예 깡 바닥으로 그렇게 밀려날 놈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전개에 대한 부담을 덜면서 후미 질주에 대한 부담은 없는 가운데 거리에 대한 부담을 덜면서 뛸 수 있는 마필이 바로 챔피언. 그리고 적정 거리에서의 최적의 추입이 나올 수 있는 거리, 바로 이번 경주가 될 수 있겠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해당 거리에 1200 처음 뛰어보는 말입니다. 오전을 뛰었는데요. 오전 뛰는 동안에 한 번도 해당 거리를 뛴 적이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다른 경주, 다른 거리 뛰면서 무슨 개가가 됐느냐, 그런 것도 아니란 말입니다. 자, 새로운 도전이 필요한 자리에서 지금 새로운 거리 도전하는 바로 챔피언. 자, 여기 일단 보시기를 바라겠고, 그리고 여기에 붙여서 복병으로는 제가 보고 있는 복병은 여기 있습니다. 8번. 8번 왜 이렇게 안 찍혀? 예. 세븐 블레이드가 되겠습니다. 자, 세븐 블레이드는 요번에 이제 데뷔전 들어가는 말인데, 데뷔전 들어가는 신마치고는 말 상태가 좀 굉장히 좋은 그러한 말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서, 자, 여기에서는 제가 이제 주목해서 볼 수 있을 정도가 된다라고 소개해 드릴 수가 있겠고요. 능검 때 보여준 모습이 뒤가 특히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줬고, 걸음걸이가 아주 시원시원하게 보폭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여기 한번 요주의해서 보십시오. 여기 다크호스. 실전에 가서는 두 방으로 정리하면은 딱 적당한 정리가 될 수 있다. 자, 이렇게 보고 있고요.
다음에 제주 1경주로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 1경주 제6등급 800m 경주가 되겠습니다. 5번마 거승보배, 여기는 단독 선행, 선행 받고 그냥 꽂히는 그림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도전권 복병권에서는 4번마 장백오름을 소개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능건 모습을 제가 반복적으로 돌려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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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걸음걸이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체형에서 나오는 게 밸런스가 굉장히 좋고요. 이때 그 능검 때 보여줬던 마체중이 258이었는데 그 정도 마체중 임에도 불구하고 그거보다 더 커 보이는, 이제 반대로 마체중은 되게 많이 나가는데 되게 좀 커 보이지 않고 작아 보이는 마필들이 또 있죠. 그런 것들은 이제 안 좋은 느낌이고, 반대로 좀 덜 나가지만 커 보이는 마필, 이런 것들은 이제 좋은 마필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여기는 기둥으로 잡고 가고 여기를 복병으로 보면서 한번 이제 정리를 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서는 두 방으로 정리할 수가 있겠다. 자, 이렇게 보고요. 자, 실전에서는 두 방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서울 2경주가 되겠습니다. 1206에 해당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4번입니다. 하이본미가 되겠습니다. 여기 선행자리에 임자가 없습니다. 얘가 선행받고 나갑니다. 단독 선행. 선행 순발력을 보강, 직전 경주에서 순발력을 보강하고 선행을 쏴가지고서 그래서 이제 거기서 3차, 그리고 직전 경주에 역시 선행 출하에 나서면서 선행 출에 나섰는데 단독 선행에 실패하고 이후에 선입으로 가면서 3차, 지금 이렇게 3착 3착 하고 있는 하이봄인데 그 가운데서도 가능성은 계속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는, 가능성은 열어놓고 가고 있는 말입니다. 하이봄이 가장 유력한 입상 후보라고 보시면은 되겠고요. 결국엔 도전권에 있는 마필이 이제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다른 것들 찾아봐도 전 마땅한 게 보이질 않습니다. 5번마 정상럭키 앞선 전개가 되겠고요. 11번마 장흥 클래스, 여기가 같이 앞선에서 같이 움직이는 말이고, 여기는 그 뒷단락에서 선입권에서 가는 말이고, 요렇게가 이제 도전권으로 정리됩니다. 그런데 여기 지금 예상 인기도가 나와 있는 것에서 아실 수 있듯이 이렇게 두 방으로 가는 것은 이건 멍통 배팅에 불과합니다. 결국엔 둘 중에 하나, 여기서 원픽이 나와야 된다. 그래서 단통 한 방으로 가야 된다. 자, 그 결정 이제 당일날 마체중 굉장히 중요합니다. 마체중 보고 제가 단통 한 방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유창 비마록의 단통 한 방은 진짜 단통 한 방입니다. 딱 두 두만 불러 드립니다.
그 다음에 제주 2경주입니다. 제5등급 900m 경주가 되겠고요. 2번마 참날이라는 마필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추입이 되는 말인데 중반전에 이제 움직이는 맛도 있습니다. 그래서 후미 추입으로 가면 마지막에 날라오고요. 다음에 선입으로 중반에 한번 움직이면은 선입으로 버티기 승부에 들어가는 것이고, 그러면은 전반적인 경주 페이스가 빠르지 않은 경주일수록 얘한테는 유리하고요. 이번 경주에서는 참나리 정도의 랩 타임이면은 순위 손가락 안에 드는 좋은 랩 타임입니다. 그러니까 참나리에게는 이 경주가 그렇게 빠르지 않은 편성의 경주로서 유력한 입상 후보로서 되는 자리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제가 보고 있는 복병을 소개해드려야죠. 복병이 중요하죠, 진짜로. 진카는, 복병 진카는 여기 8번마 명품 행진이 되겠습니다. 자, 직전 경주에서 입상한 것이 그게 반짝 입상이 아니다. 한 수 위의 모습을 보여줬고, 마지막 결승조에서 진로 막히는 내용까지 보여줬고, 마지막에 걸음 남기고 거리가 늘어났지만 문제될 거 없다. 거리가 늘어났고 이렇게밖에 안 팔리는 게 거리가 늘어났고 승급전이고 이러기 때문에 좀 덜 팔리는 건데요. 저는 여기 아랑곳하지 않고 볼 수 있다. 자, 복병이 되겠습니다. 2W, 뭐 3W까지 표현해 드릴 수가 인기 바닥권에 3W 왕 복병이 되겠습니다. 저는 아직 여기를 놓고 들어갈 것인가, 여기를 가지고 이제 축마를 비틀어 들어감과 동시에 축마를 아싸리 복병으로 놓고 들어가는 축복 승부로 갈 것인가, 여기에 대한 이제 결정, 여기에 대한 고심을 지금 계속적으로 하고 있는데, 얘 놓고 들어가면은 두 방입니다. 얘 놓고 들어가면 세 방이고요. 자, 그 결정만 이제 당일날 해내면 된다. 자, 당일 최종 소스 중요하겠고, 초구 배당 열리는 거 보면은 어느 정도 답이 나온다. 자, 이렇게 정리해 놓습니다. 서울 3경주 96 1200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2번마 퍼플 신화가 되겠습니다. 퍼플 신화. 여기 5월 6일 경주, 여기 이제 얘도 그렇고, 또 천지스카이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또 주요 마필로서 인기마들, 얘도 다 인기마들. 5월 6일 경주가 취소됐잖아요. 5월 6일 그 토요 경마가 그 날씨가 좋지 못해서 그 경주에서 이제 취소됐던, 그때 이 토요일 날 취소됐던 그 날에 뛸 예정이었던 말들이었는데, 이제 출주가 이제 한 주 이제 delay가 되면서 금주에 나오는 겁니다. 자, 2번마 퍼플 신화는 안쪽에서 선행받을 수 있는 마필, 뭐 인기마로서 자격 충분히 갖추고 있고요. 자, 복병은 여기 10번마 큐피드 시크를 복병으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웃식 열심히 하고 병합 쪽에 열심히 하면서 걸음 많이 늘려놨고, 특히 좀 겁이 조금 있고 흙 맞는 걸 싫어하고 이런 약점이 있는 큐피드 시크라서 그 부분 보완에 아주 이제 중점적으로 그 부분 보완에 심혈을 기울인 마필이 이제 큐피드 시크입니다. 일단 그 성과가 굉장히 좋다라는 거, 예, 훈련 성과가 굉장히 좋다라는 거. 걸음걸이는 이미 만들어져 있었고요. 자, 여기가 복병이 되겠습니다.
여기 복병으로 보시면 되겠고, 자, 여기도 저는 세 방선에서 이 큐피드 시크 재밌는 승부라고 저는 보고 있는 가운데 지금 당장 지금 이제 마감이다 라고 하면 저는 여기 놓고 들어갑니다. 여기 요거 놓고 들어가면서 배당 보는 승부. 자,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다음에 제주 3경주로 넘어가시지요. 네, 제5등급 1000m 경주가 되겠습니다. 4번 색달미소. 색달미소를 저는 제일 재미있게 보고 있는 말입니다. 걸음걸이, 체형 뭐 이런 것들 흠잡을 데 없이 좋아 보이는 말, 색달미소가 되겠고, 다크호스로는 1, 2, 3, 4순위 정도 인기순위, 2번마 캡틴 파도가 되겠습니다. 자, 캡틴 파도 직전 경주 모습 제가 반복적으로 이제 복귀 분석을 해본 결과 거기서는 제대로 된 승부 의지가 아니었다. 걸음은 더 있다 라는 결론이었습니다. 여기 캡틴 파도입니다. 당연히 다음 경주 요주하고 봐줘야 되겠고요. 자, 기둥은 좀 이쪽이 좀 더 기둥이 유효하다라고 보고요. 자, 그러면서 두 방으로 정리해서 압축해서 때리겠습니다. 다음에 서울 4경주가 되겠습니다. 국육 1300경주가 되겠습니다. 여기 강으로 볼 수 있는 4경주, 승부처 경주가 되겠습니다. 11번마 플라이데이라는 말이 이제 기둥은 서 있습니다. 이쪽으로 기둥은 서 있기 때문에 여기다 이제 붙여먹기 게임이라고 보시면은 되겠는데, 이 붙여먹기 게임에서 전 단통 한 방까지 보고 있는데 여기 딱 도전권은 전 이렇게 정리해 놨거든요. 1번, 6번, 디바인 평화, 큐피드 챔프. 자, 두두입니다. 1번 게이트 지금 전개를 그려나가면은 굉장히 유리하게 전개가 나옵니다. 선행보다 더 편한 선입 전개라고 볼 수 있어서 그게 인코스 포켓이거든요. 이 자리가 인코스 포켓 자리에 해당하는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자, 그리고 어이구 잠깐만요. 이거 왜 이러죠? 다시 여기 열어놓고, 아이고 잠시 지우고 다시 열어서, 계속 이러네요. 자, 여기 다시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겠네요. 자, 여기는 인코스 포켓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이 선입전개, 이게 가장 좋은 선입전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선행보다 더 좋은, 그래서 1번 게이트이기 때문에 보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 6번 막 큐피드 챔프 쪽에서는 선행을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자유전개 속에서 선입전개 플라이데이, 여기가 기둥가, 말로는 여기고, 자, 그래서 요렇게 이제 압축을 시켜놨는데 여기서 one pick 뽑아내는 거죠. 그래서 둘 중에 한두만 데리고 가면서 단통 한 방으로 때린다. 자, 이렇게 보고 있는 판. 자, 서울 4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마체중 변화가 좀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적정 체중에 더 가까운 말을 가지고서 최종 단통 한 방으로 때린다. 제주 4경주 제4등급 1000m 경주가 되겠습니다. 4번이 나옵니다. 대명성이 나옵니다. 대명성이 단독 선행으로서 입상후보 1순위 마필이 되겠고, 얘가 1순위 마필. 그리고 복병은 여기가 복병입니다. 2번마 대상군이 되겠습니다. 인기순위 한 3순위 정도인데 뭐 여기도 이제 인기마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제가 봤을 때 이거가 좀 덜 팔릴 것 같거든요. 얘가 좀 더 많이 팔릴 것 같고 쾌재도 좀 있고 해서 인기순위 4, 5순위 정도 되지 않겠는가 싶은데, 아무튼 여기에 지금 잡혀 있는 것은 인기순위 한 3순위 정도로 되어 있는데, 이 대상군이라는 마필 이제 정상적인 출주 인터벌로 들어왔지요. 모닝박스 승부 패턴입니다. 고유한 승부 패턴, 이건 철칙이라고 여기고 준수하고 들어가면서 보는 것이고요. 그리고 더 큰 배당, 여기 경성해피, 여기는 깡바닥권의 인기도 3W 개왕복병이 되겠습니다. 직전에 복귀전이었습니다. 공백 있고 복귀전 역시 여기도 모닝박스 패턴을 지금 그리고 있는 것입니다. 복귀전에서 무리하지 않았고요. 그 전에 뛰었을 때는 모습 보여줬던 바가 있었고, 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가운데 저는 여기서는 이 복병들을 어떻게 처리하느냐, 뒤로 갖다 붙이느냐, 아니면 복조로 잡아 돌리느냐. 복조로 잡아 돌려버리면은 슈퍼 배당까지 그 안에 들어갈 수가 있게 되겠지요. 자, 기둥에다가 갖다 붙이느냐, 복조로 가느냐, 이 정리를 해서 마지막 실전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5경주가 되겠습니다. 9고 1400경주가 되겠고요. 여기 강으로 볼 수 있는 판이 되겠습니다. 자, Stand by Me, Stand by Me가 이번 경주에 저는 기둥이다. 이렇게 축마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앞뒤를 다 볼 수 있는 말이 필요하다. 축마로서는 역시 자유전개의 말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승부의지도 강하고요. 소스 셉니다. 조교도 잘 만들어졌고요. 조교가 뭐 잘 만들어져 있는 정도가 아니라 조교 아주 최상의 조교 상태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그러한 Stand by Me입니다. 자, 복병으로는 얘를 복병으로 봅니다. 11번마 뉴청파가 되겠습니다. 직전 경주에서 제대로 뛰질 못했던 것이 게이트 내 요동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제대로 뛰질 못했고요. 그 경주도 인기 2위였습니다. 그 앞선 경주도 인기 2위로 떠서 3착 들어왔었고요. 계속 인기를 계속 모으고 있는 관심권 안에 기대치 안에 기대치를 항상 가지고 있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기대치, 높은 기대치에 비해서 지금 성적이 나오지 않고 있는 것이 이제 문제가 되겠는데, 여기 패턴 바닥 다지기 해놓고 다시 이제 반등을 노리는 골든박스 승부 패턴에 해당하는 마필 뉴청파가 되겠습니다. 전개는 선입전개 보시면 되겠고, 앞선에 붙어서 갈 수 있는 전개가 나와주면은 좋은데, 여기가 무더기로 선행권 나갈 수 있는 말들이 무더기로 나가거든요.
그래서 무더기로 나가는 선행권에서 바로 뒤에 2열 정도에서 여기 전개판이 다시 이제 괜찮아졌나 한번 볼까요? 네, 괜찮아졌네요. 자, 여기 이렇게 앞선에 나갈 수 있는, 안쪽에 앞선에 나갈 수 있는 말들이 지금 굉장히 많거든요. 이렇게 스탠바이도 이렇게 나가야 되고, 나가게 되고, 해운대 갈매기도 뭐 가만히 있을 놈 아니고요. 지금 앞선 전개 노리고 있는 말이 굉장히 이렇게 많습니다. 두터워질 수 있는 그러한 선행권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거기에서 이렇게 가는 거는, 여기서 바깥으로 이렇게 가는 거는 무리다. 그렇게 가는 것은 패망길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렇게 가는 거. 이렇게 가지 않고 여기서 이 자리로, 이 부류로 한 단계 밑으로 가되 여기까지 들어가면 제일 좋겠고요. 여기까지 가서 이게 막 펼쳐져 버리면 더 좋겠고, 근데 이 정도만 돼도 열하나는 이 자리만 잡을 수 있으면, 뉴청파는 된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저는 거의 그 어느 정도 리스크가 있어야지만이 이제 복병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리스크는 감내하고 항상 가야지만이, 리스크가 있는 말 쪽으로 들어가야지만이 배당을 주는 거니까요. 자, 그 리스크, 그 정도의 리스크를 가지고 위안을 받을 수 있을 정도의 큰 배당은 준다. 자, 뉴청파가 되겠습니다. 뉴청파가 복병. 자, 여기는 세 방 안에서 여기 이쪽 기둥 잡아놓고 세 방선에서 정리를 하겠고요. 다음에 제주 5경주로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1110 제4등급입니다. 여기 제주 경주 중에서 이제 또 재미있게 보고 있는 경주 중에 하나, 4번만 날려버려가 되겠습니다. 지세가 완전 틀립니다. 제가 직전 2월 25일 경주에서 대가리 칠 때 이제 비교차 경주였었는데, 저는 이제 비교차 경주도 다 같이 이제 복귀를 하고 말들을 살펴보니까 그때 보고서 이게 날려버려 맞아 싶을 정도로 그 전에 뛰었을 때 모습과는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면서 완전 level up된 모습을 보여주면서 공백이 좀 있었다가 복귀했던 자리였었거든요. 그 당시가. 지금 말하는 게 2월 25일 경주 때 모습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 완전 달라진 모습으로 나왔더라고요. 그 다음에 또 대가리 치고, 다음에 또 대가리 치고, 연승이, 그 이후로 연승입니다. 자, 날려버려. 이번 경주도 저는 선전 기대 유력한 입상 후보다. 자, 이렇게 보고 있고요. 도전권에 있는 마필은 저는 여기를 보려고요. 8번마 천우신조가 되겠습니다. 최근에 전개가 계속적으로 좀 좋지를 못했어요. 외곽 전개, 후미 전개에 좀 막힘도 있었고 이런 것들이 많았는데 그런 것들을 감안했을 때는 가능성을 좀 열어두고 봐야 되겠죠. 자, 여기는 강으로 들어가면서 압축하는 판 때리고 받치고 딱 두 방으로 정리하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서울 6경주가 되겠습니다. 95 1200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11번마, 예, 11번마 원평 킬라. 저는 원평 킬라 쪽으로 집중해서 들어갑니다. 여기가 인기순위 1, 2, 3, 4순위 정도가 지금 예상이 되는데 4순위, 저도 그 정도 4순위 정도 봅니다. 그러니까 1W 정도 복병으로 이제 볼 수가 있겠는데요. 최근에 인기 계속 모으고 있는데 걸음걸이는 살아있는 마필, 이런 마필은 항상 요주의하고 있어야 된다. 지난 경주 인기도가 다 2위, 1위, 1위 막 이랬습니다. 인기도 항상 한 번씩 살펴보시고요. 자, 11번마 원평킬라. 요번 경주 승부의지 강합니다. 승부의지 강합니다. 다음에 복병으로서 여기도 같이 복병으로서 봐야 된다. 캐치아이가 되겠습니다. 직전의 페인은 선행 실패가 페인이었다. 1번 게이트에서 시작을 하면서 선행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직전에 특히 선행 실패에 대한 아쉬움이 있었다. 이번 경주의 선행 승부에 올인 담근다. 캐치아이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복병, 1W 복병. 자, 여기는 기둥을 이쪽으로 전 잡아놓고 갈 생각인데 요거 잡아놓고 복병들을 붙여서 배당 조합을 좀 시도해 보는데요. 그래서 세 방선에서 배당을 한번 노려보도록 한다. 자, 이렇게 정리하겠고요. 제주 6경주 제3등급 1000m 경주가 되겠습니다. 제주 6경주. 자, 여기 이제 제주 마무리 승부 강하게 1번마 마르스가 되겠습니다. 직전에 들 갔습니다. 들 가면서 6마신 이기면서 대차이로 여유승 마르스입니다. 그때 경주거리요 1000m였습니다. 이번 경주거리 1000m입니다. 직전 경주 1번 게이트, 이번 경주도 1번 게이트입니다. 딱 직전 경주만큼만 뛰면 이번 경주도 낙승이 유력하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제가 보고 있는 복병은 여기 있습니다. 6번마 청마챔프가 되겠습니다. 청마챔프가 동반 출전이거든요. 요렇게가 여기는 이제 인기마고 여기는 비인기마인데 이 양방의 마필 다 지금 가는 것이다. 어차피 얘는 인기마로서 드러나 있는 것이고 여기는 비인기마로 히든이 되는 것이고, 어차피 얘 입장에서는 한상배 조교사 마방 여기서는 14조에서는 이 둘 중에 하나는 이겨야지만이 복승권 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 지금 이렇게 계산을 때리고 나오는 것인데, 그러면서 너는 빠져 이런 게 아닙니다. 둘 다 지금 말은 잘 만들어 있고 승부지가 강하기 때문에 둘 다 같이 쏜다. 그러다가 이쪽으로 와버리면은 승부가 더 크게 나버릴 수가 있겠고요. 이렇겠고, 여기를 복병으로 요주의하면서 보는데 일단 기둥은 이쪽으로 잡고 가고, 얘만 놓고 이런 관계 속에 있는 것을 제가 이제 그 결론에 도달하기 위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고 둘이 같이 간다 그러면서 비인기마 쪽으로 이쪽도 더 세다 뭐 이렇게 말씀드린 것이지 얘를 무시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얘를 만약 서로게 지우고 간다 손치더라도 얘한테 단통으로 때리기는 위험 부담이 좀 있고요. 두 방으로 깔끔하게 두 방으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하게 붙는 제주 6경주 두 방, 서울 7경주가 되겠습니다. 서울 7경주 강배팅 승부처가 되겠고, 2번마 룰즈 클래스, 룰즈 클래스를 저는 축마로 봅니다. 축마 비틀기가 되는 거죠. 더 높은 인기 순위의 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쪽으로 룰즈 클래스 쪽으로 축마를 비틀어 들어간다라는 것인데, 직전 경주 그 마지막 결승줄에서 과다채찍 그런 것들 한번 경험하고 나면 말 걸음이 늡니다. 그리고 출발 직후에 좀 진로 막힘이 좀 있었었는데 그때도 신영철 기수였었어요. 너무 거기서 오버를 하면서 뭐 곧 죽을 것처럼 막 이제 고삐를 당기고 이런 좀 오버했다, 이런 느낌이 좀 있었던 룰즈 클래스의 모습. 그러면서 마지막에 반가이를 해내면서 그래서 준우승 입상에 성공을 했던 룰즈 클래스. 자, 여기서도 저는 강력한 입상 후보로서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겠다. 자, 이렇게 보고 있고, 자, 다크호스는 5번마 슈퍼 액톤이 되겠습니다. 구미 경쟁력이 있는 이 복병은 당장의 실전 배팅감이다. 자, 슈퍼 액톤, 구미상으로는 슈퍼 액톤입니다. 자, 여기서는 두 방으로 저는 정리를 하겠습니다. 두 방 정리 강하게 들어가면서 승부수를 던진다. 제주 7경주가 되겠습니다. 제1등급 1400m 경주가 되겠습니다. 제주교차 이제 마지막 경주가 되겠고요. 자, 여기가 이제 제주 경주 마지막 경주인데, 저는 여기서 이 새벽바람도 괜찮게 보고 있고, 딱 이제 포인트가 될 말 딱 두 말 드리면은, 새벽바람이 이제 가장 이제 드러나 있는 액면이 세기 때문에, 액면상으로 새벽바람이 제일 세기 때문에 요거 볼 수 있겠고, 저는 이 고질라를 봅니다. 이 고질라를. 그래서 그냥 이렇게 두 대 딱 정해놓고 시작하는 것이 둘 중에 하나 이제 충마인데, 이렇게 둘 중에 하나 충마인데, 저는 실전에서는 얘가 훨씬 더, 고질라가 훨씬 더 매력 있는 그런 축마감이 될 수 있다라고 보고요. 초창기에 뛰었을 때, 이 고질라가 뛰었을 때는 엄청나게 어마무시하게 뛰었지요. 이제 나이가 어느 정도 얘도 이제 차가지고서 이제 7세가 됐는데, 뭐 제주에서는 뭐 7세 정도면은 청년이고요. 자, 고질라미 최근에 한동안 엄청 초반에 데뷔 초기 때 엄청나게 뛰었다가, 그 다음에 쭉 엄청나게 뛰었다가 쑥 와서 여기서 바닥을 좀 기다가 지금 다시 이렇게 좀 올라오려고 하는 좀 요런 자리 좀 있거든요. 자, 고질라입니다. 최근에 걸음걸이, 또 최근에 또 편성에서의 그 강한 편성의 경험, 요런 것들을 보면은 고질라의 부활 여부가 기대가 모아지는 자리, 그 시점이다. 자, 고질라 놓고 한번 전 승부를 펼쳐본다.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방 내지 세 방, 저는 한 두 방 안으로 지금 압축해서 들어가는 게 목표로 가지고 있습니다. 어차피 축마를 비틀어 들어가기 때문에 세 방까지도 배팅 소화는 충분히 돼요. 자, 근데 목표는 두 방. 자, 서울 8경주 혼 3 1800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6번마 남산호랑이가 되겠습니다. 자, 남산호랑이를 요번 경주에 저는 기둥으로 소개해 드리고, 자, 직전 경주에 3착 왔는데 착순보다 더 중요한 것은 착차지요. 3착 왔는데 준우승 마필과의 차이가 코 차이에 불과했습니다. 자, 그 앞선 경주는 준우승했는데 우승 마필과의 차이가 머리 차이에 불과했고요. 자, 최근에 이렇게 착순, 이런 착순 속에서 분패, 석패하고 있는 모습 봤을 때는 여기서는 이거 한풀이를 해야 됩니다. 계속 이런 식으로 우승 놓치고 준우승 놓치고 뭐 이런 식으로 가면은 이거 병됩니다. 자, 남산호랑이 요번 경주 강공은 필연. 실질적으로 제가 마방에서의 취재 내용도 그렇고 조교 내용도 매우 좋고요. 조교 좋고 뭐 승부조도 좋고 뭐 인기마이기 때문에 더 이상 말씀 못 드릴 필요 없겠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붙여먹기 게임이라고 보시면은 되는데 저는 여기를 봅니다. 8번마 럭셔리 캡틴을 복병으로 소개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형이 아주 훌륭한 체형 조건을 갖추고 있는 말입니다. 걸음걸이도 좋고요. 직전 경주 마체중이 527이었습니다. 체형 좋고 또 지세 좋고 걸음걸이 좋고, 이런 마필은 출전 두수가 적으면 적을수록 또 유리할 수 있는 럭셔리 캡틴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직전 경주에 가서 깨진 거 맞습니다. 그런데 이번 경주보다 출전 두수는 더 많았었고 그리고 편성도 더 강했었습니다. 다시 거꾸로 말해서 직전 경주보다 이번 경주는 두수 빠졌고 편성 강도 약해졌고 럭셔리 캡틴 찬스. 여기는 실전 배팅은 저는 두 방, 남산호랑이 놓고 6 놓고 들어가면서 두 방으로 정리한다. 그 다음에 서울 구경주가 되겠습니다. 서울 구경주 강노림 경주에 해당이 되겠고요. 은혜 쪽으로 저는 기둥을 잡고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직전에 외곽 전개하면서 굉장히 그 전개가 불리했던 외곽 전개 분리했던 바 있었던 은혜입니다. 자, 이번 경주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전 경주 준우승했지요. 목 차이로 우승 놓치면서 준우승 왔습니다. 더 최적의 편안한 전개 만들어주면은 10발이로 대가리 갈 수 있는 말, 자, 은혜라고 보시면 되겠고, 저 복병은 저는 얘를 복병으로 소개해드리면서요. 3번마 별나라 비마가 되겠습니다. 직전 경주에서 진로 막힘이 있었고 불의의 늦발이 있었고 구미 경쟁력 있고 구미입니다. 구미 세고요. 이제 조교도 괜찮고요. 그리고 거리가 단거리 국면일 때 1200 단거리 국면일 때 거기서 노리고 들어가야 된다. 자, 여기가 복병이 되겠습니다. 별나라 비마가 복병이 되겠습니다. 저는 기둥은 은혜 쪽으로 지금 기둥을 보고 있고요. 당일날 최종 소수와 또 최종 마체중 이것 확인하고 최종 점검을 하고 이제 들어가는데, 일단 이런 복병은 무조건 태우고 간다라고서 한 자리 죽어 들어가는 가운데 배당 조합으로 세 방 선에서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마지막 서울 10경주가 되겠습니다. 1200 혼사 경주가 되겠고요. 4번마 은혜 충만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은혜 충만입니다. 1200 경주거리 요거 확인하시고 직전에 1400 되었습니다. 1400에서는 얘는 1400에서는 편성이 한 중하급 정도 조금 약해야 됩니다. 그리고 1200 이번 경주 거리처럼 1200에서는 중급 정도의 편성까지 가능합니다. 자, 이번 경주 편성 강도 중편성입니다. 여기에 부합합니다. 직전 경주에 시종 외곽 전개했었고요. 그 앞선 경주는 게이트 분리했었고요. 그러면서 최근에 3착, 6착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데 승부 의지는 강하고 강하고 말 상태도 조교도 매우 훌륭하고. 자, 축마 비틀기입니다. 여기 가지고서 저는 축마를 비틀어서 들어가 본다. 자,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이고, 복병은 1번마 성실공주 핑크, 1번 게이트에서 기습 선행을 노리고 있는 성실공주 핑크, 김용근 기수 선행 틈새가 있는 말 가만 냅두지 않지요. 자, 김용근 기수의 기습 선행까지. 자, 여기 실전에서는 축마 비틀기 들어가 있으니까 여유가 조금 있습니다. 그러면서 복병까지도 같이 만들어 발굴해 놨고요. 세 방까지 충분히 운영 가능합니다. 자, 여기까지 살펴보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5월 13일 토요 편성 살펴봤습니다. 자, 모두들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경주 당일 음성과 문자를 통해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